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과거 완료, 과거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시제, 요걸 연습했거든요. 과거 완료 had 플러스 피피를 문장에서 써먹으려면 꼭 어떤 과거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사실을 가지고 다음 두 문장을 째려보겠습니다. I had studied French before I came to the United States. I studied French before I came to the States. I had studied. I studied. 어떤 문장이 맞는 문장일까요? 아마도 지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아, before I came to the United States, 미국 오기 전에, 그 전에 프랑스어를 공부한 거니까 I had studied, 과거 완료가 맞지. 뭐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거는 아니더라도 이 사람이 누굴 바보로 하나? 지난 영상에서 had 플러스 pp 했고 오늘도 그거 속편 영상이면 아, 내가 짬밥이 얼만데 당연히 I had studied 이거지. 적어도 이렇게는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둘 다 맞는 문장입니다. 둘 다 아주 자연스럽게 쓰이는 문장이에요. 아니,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과거 완료라는 거는 어떤 과거 기준점으로부터 그 전에 일어났으면 분명히 had 플러스 pp 쓰라며 이렇게 배웠잖아요. 당연히 그러면 I had studied before I came to the United States 이게 맞는 걸 텐데. 자, 오늘 여러분이 그냥 문법책에서 배워가지고 달달 써먹으려는 문법이 아니라 실제로 원어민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과거 완료라는 시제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과거 완료라는 시제는 왜 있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과거 시점보다 더 전에 일어난 걸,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있는 시제거든요. 과거 완료 존재의 이유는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걸 나타내기 위함이다. 그래서 과거라는 기준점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이제 지난 영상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문장 내에 이미 그 사건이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게 명확하게 나타난다면, 그래서 굳이 다시 표현해 줄 이유가 없다면, 아, 과거 완료 쓸 필요 없죠.
또는 화자가 말하고 싶은 것이 그 timeline, 어떤 일이 일어난 그 순서가 아니라면 또 굳이 과거 완료 쓸 필요 없죠. 문장 내에 이미 before, 뭐뭐 전에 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단어가 있으니까 이 문장을 보고 그냥 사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근데 거기다 굳이 had 플러스 pp 쓰려고 하면서 대가리가 깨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I studied French before I came to the United States 라고 말해도 이 문장을 가지고 아, 미국 오기 전에 프랑스어를 공부를 했는데 왜 여기다 studied를 썼지? 왜 여기 simple past를 썼지? 이 문장 틀렸다. 이상하다. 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얘네도 그렇게 써요. 왜요? 그냥 문장 내에서 그 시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괜히 문법책에서 어렵게 배워가지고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고 있는 동안 얘네는 이렇게 쉽게 쓰고 있었습니다. 자, 다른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I watched a Korean movie after I had had dinner. I had had dinner. Had, had. 이 앞에 had는 had 플러스 pp, go had이고요. 뒤에 had는 저녁을 먹다, 저녁을 먹다 할 때에 have, go i의 피피형입니다. Have 플러스 pp, 과거 완료 시제가 쓰였고요. I watched a Korean movie after I had dinner. 저녁 먹은 후에 한국 영화 한 편 봤지. 어떤 문장이 맞다고요? 느낌 오죠. 머리 싸매고 고민할 필요가 없다. After라는 애가 시간의 흐름을 말해주기 때문에 굳이 뭐 저녁을 먼저 먹고 나서 영화를 보고 이 timeline을 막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After 때문에. 그냥 I watched a Korean movie after I had dinner 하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After I had had dinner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말할 때는 이미 문장 내에서 자연스러운데 과거 완료를 쓴 이유가 또 따로 있겠죠. 문장의 그 시간의 흐름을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자, 이제 before, after 요런 아이들이 문장 내에 같이 있어서 시간의 흐름이 문장 내에서 정확하게 유추가 될 때는 과거 완료 쓰려고 머리 싸맬 필요 없습니다. 내가 말하면서 어떤 과거 얘기를 하는데 그거보다 그 전에 일어났던 거를 강조하고 싶을 때 그때만 과거 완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뭘 강조하고 싶은지는 말하려는 사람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과거 완료라는 시제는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많이 쓰이는 시제가 아닙니다. 그럼 얘는 어디서 많이 쓰이냐? 바로 소설 이야기책에서 많이 쓰이는데요.
왜냐면 소설 시작 부분이 옛날 옛날에 누가 살았다라고 과거 기준점을 가지고 시작하면 그 전 회상 장면으로 갈 때는 당연히 과거 완료를 써야 되겠죠. 또 이제 소설책에서 그 스토리 라인 자체를 너무 시간 순서대로 쭉 나열하면 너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시간의 흐름을 막 바꿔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 독자가 헷갈리지 않도록 과거 완료를 써서 이 행동이 그거보다 먼저 일어났어 이렇게 알려주는 시제가 되는 거죠. 자, 이 감각을 가지고요. 입으로 터져 나오는 문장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had 플러스 pp 썼으니까 그것만 쭉 연습하면 재미없고 너무 쉽잖아요. 자, 문장을 드릴 건데요. 내가 여기서 과거 완료를 쓸지 아니면 그냥 과거를 쓸지 요거 구별을 해볼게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이것만 답이 됩니다. 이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유두리 있게. 네가 내 점심을 먹었다니 난 정말 그걸 믿을 수가 없다. 지금 제가 말하는 거예요. I can believe. I can believe you. 얘가 언제 먹었죠? 여기는 과거의 기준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지금 말하니까 you ate my lunch. I can believe you ate my lunch. 근데 이번에는 과거 기준점을 살짝 도입해 볼까요? 나는 믿을 수가 없었어. I couldn't believe. 네가 내 점심을 다 먹었다는 걸. 여기에서는 어떤 시제가 적합할까요? 얘가 내 점심을 다 먹어 치운 거는 내가 믿을 수 없었던 그 시점보다 더 전에 일어났죠. You had eaten my lunch. You had eaten my lunch. I couldn't believe you had eaten my lunch. 자, 다시요. 걔는 방을 다 깨끗하게 치워가지고 걔 친구들이랑 나가 노는 거 허락을 받았어. 걔 허락 받았어. He was allowed. He was allowed. 친구들이랑 나가는 거요. To go out with his friends. He was allowed to go out with his friends. He was allowed to go out with his friends. 근데 이제 청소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까요? Because 청소 언제 했죠? He was allowed. 요게 과거 기준점이고요. 그 전에 청소를 끝마쳤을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He had cleaned his room. He had cleaned his room. He had cleaned his room, so he was allowed to go out with his friends. 말 조금 바꿔볼게요. So나 because 말고요. 시간의 흐름이 쫙 나타나 있는 말을 넣어볼까요? 그는 나가기 전에 방 청소 다 했다. He cleaned his room before he went out with his friends. 지금 시간의 순서 똑같죠. 청소 먼저 하고 친구랑 나갔습니다. 그렇지만 before 얘가 들어갔으니까 얘 아무도 이 어떤 행동이 먼저 일어나고 나중에 일어났는지 착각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he cleaned his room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 근데 내가 만약에 걔가 나가기 전에 청소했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다면 he had cleaned his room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방 청소하고 나서 밖에 나갔다. 이렇게도 마찬가지예요. After he cleaned his room, he went out with his friends. After he cleaned his room, he went out with his friends. 느낌이 온다. 이제 과거 완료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다음 문장 쑥 나올게요. 그녀가 제안하기 전에는 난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없어. 난 생각해 본 적 없어. I didn't think about it. I didn't think about it before she suggested it. 근데 이거를 옛날에 우리가 문법책에서 배운 내용에 막 집착해가지고 얘가 이걸 먼저 제안을 했고 나는 그 전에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고 막 이러면 대가리가 깨져요. 물론 I hadn't thought about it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냥 I didn't think about it. It's okay. No problem. 우리는 남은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걸 깨닫기 전에 돈을 다 써버렸다. 자, 이런 문장이 딱 주어졌을 때 우리는 좀 공부를 열심히 한 분들은 특히 아, 어떤 시간의 순서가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고민하기 십상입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나와주세요. 왜냐하면 before, before가 있으니까. We spent all of our money before we realized we didn't have any left. 물론 we had spent all of our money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쉽게 가는 게 좋잖아요. 그래야지 내 입에서 잘 나오니까. 오늘 내용은요, 정말 간단해요. 과거 완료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시제가 아닙니다. 과거로 많이 대체될 수가 있어요. 굳이 내가 어떤 사건이 과거의 어떤 시점보다 더 전에 일어났다라는 거를 꼭 말하고 싶은 그때가 아니라면 과거로 대부분이 대체가 됩니다. 그 문장 틀렸다고 할 사람 아무도 없고요. 얘네도 거의 다 그냥 그렇게 써요. 자, 요걸 염두에 두면서요. 영작 연습을 해볼게요. 그래도 내가 과거 완료라는 시제에 조금 익숙해지면 좋으니까 과거로 대체될 수 있다는 거 알지만 과거 완료를 의식적으로 한번 써보는 걸로 해볼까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